우리 트로트의 황태자 희재 씨가 준비한 노래가 있다고요?
대박.
네, 있습니다. 혹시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이 노래 아세요, 여러분? 대전 브루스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무정하게 떠나가는 대전 발령시 50분, 영원히 변치 말자 맹세했건만 눈물로 헤어지는 쓰라린 심정. 아, 보슬비에 젖어가는 목포행 완행 열차. 감사합니다.
이야. 이야.
미쳤다, 미쳤다, 진짜로.
야.
아니 이렇게 노래를 맛깔지게 부를 수가 있나요? 진짜.
제가 대전을 또 너무 사랑하고 더 특별할 것 같아서 준비해 봤는데 어떻게 괜찮으셨나요? 우리 멤버들 괜찮으셨나요?
아, 너무 좋았어요.
진짜 최고 최고.
너무 좋았어.
예, 감사합니다.
저를 잊으면 안 되니까. 네.